이어서 19번 지문 가보도록 합시다. 19번 원래 심경 분위기 추론이었던 만큼 심경 분위기가 좀 두드러진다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장. When my mom came home from the mall with a special present for me. 어? 콤마가 없어? 우리가 해주면 되지. 우리 엄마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디서 어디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냐면요. 가게 그 상점에 갔다가, 근데 상점에 갔다가 뭘 가지고 돌아왔냐 할 때 with가 뭐뭐뭐를 가지고라는 뜻이 됩니다. 뭐뭐뭐를 가지고. 나한테 이제 선물을 주려고 선물을 가져오신 거야. 여기서 present는 gift라는 뜻으로 쓰여요. 돌아왔을 때 I was pretty sure. 나는 꽤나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pretty는 꽤, 꽤라는 뜻으로 유의어로 quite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거 잘 몰랐을 걸 fairly라는 뜻도 있습니다. 요정이 아니라 공정한에다가 ly 붙인 거야. Fairly. 나는 꽤 확신했다. 어? 문장이 나오다 또 문장이 나오네. 그럼 바로 간파하셔야죠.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다는 거. 이때 that은 접속사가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렇게 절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안에 또 절이 있어. 나는 확신했다. 내가 알고 있다고. 그것이 무엇인지. What it was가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지켜주고 있어요. What was it이 아니라 what it was가 되는 거야. 자, 우리 여기다가 이제 어법 numbering을 할 거예요. 훨씬 더 이해가 쉽도록 어법 1번 이런 식으로. 어법 번호가 붙는 것들은 출제 포인트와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서 봐주시고 가급적이면 필기를 형광펜까지 치거나 다른 색깔로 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왜 was it이 안 되고 it was로 쓰였냐 이런 이유를 알 필요가 있겠죠? 이유를 좀 예뻐해 주세요. 이유 중요합니다. 지금 앞에가 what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를 쓰고자 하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간접 의문문이 뭐냐면요. 물음표에 노출되어 있지 않고 문장 자체가 그거보다 큰 문장의 일부 성분이 된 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아, 겁나 어렵지? 이건 그냥 보기만 하세요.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우리가 영미권에서 어떤 마음에 드는 사람의 나이가 궁금하다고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벙쪄가지고 뭐야? 왜 내 프라이버시를 물어보고 그래? 이러면서 좀 꼬아할 수가 있어요. 그럼 좀 이걸 그래도 알고 싶으면 예의 바르게 얘기해야 되겠지? Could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나요? How old? 이때 are you가 아니라 you are 이 돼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물음표가 있잖아요. 이 물음표는 could you tell me 이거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이 지금 가장 바깥에 있는 절이 could you tell me가 물음표를 먹는 거고 이 how old you are는 그냥 이 tell이 사형식이니까 IO, DO 할 때 그냥 DO의 역할밖에 안 되는 거야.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생긴 게 지금 절일 뿐인 거지. 자, 이렇게 큰 문장에서 물음표에 직접 노출돼 있지 않고도 문장의 일부 성분으로 쓰이는 의문문을 의문사로 시작하니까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가 아니라 의문사 동사 주어가 아니라 의문사 주어 동사가 돼야 됩니다. 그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냥 원래 뭐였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I was absolutely thrilled. 내가 당연히 당연히 신났습니다. 당연히, 완전히 다 똑같은 거고요. Thrilled는 신난이라는 뜻이에요. 신난. Excited. 이거 뭐 스릴러 영화 해가지고 뭐 이거 무서운 거 아니냐 싶은데 선물 가져왔는데 왜 무서워? 뭐 시한폭탄이라도 들어있게? 아니겠죠? 내가 당연하게 신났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 I would soon communicate with a new cell phone. 내가 소통할 거기 때문이었습니다. Communicate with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면 보통 뭐 communicate with A, A와 소통하다 그건데 여기서 with는 그게 아니라 뭐뭐뭐를 가지고가 돼야 되겠죠? 가지고가 돼야지. 막 이걸 뭐뭐뭐와가 되면은 나의 새 휴대폰과 소통해? 왜 휴대폰이랑 휴대폰아 넌 이름이 뭐니? 이렇게 할 거 아니죠? 그러니까 휴대폰이라는 통신 수단이 생긴 거예요. 휴대폰, 즉 통신 수단이 생겨 들뜬 나라고 볼 수 있는 거다. 그다음 I was daydreaming. 내가 백일몽을 꾸고 있었다. Daydream이라는 거는 day가 낮이거든요. 낮. 낮이고 낮이 한자로 하면 이제 백일. 그러니까 나 여친이랑 백일이야 그게 아니라 흰 백자에다가 날 일자를 써요. 뭐 그렇게 하면 사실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겼더라. 뭐 그렇더라고요. 백일. 꿈이니까 낮꿈. 낮꿈은 다른 말로 하면은 백일몽입니다. 백일몽을 꾸다. 난 백일몽을 꾸고 있었어. 뭐에 대한 거냐면은 about all of the cool apps and games. 모든 멋진 앱들과 게임들. 아주 스마트폰 생기니까 거기다가 게임 다운받아가지고 놀 생각을 하고 계시는구만. 그래서 기쁘죠. I was going to download. 내가 <clears throat> 다운로드 할 예정이었던. Be going to 하게 되면은 뭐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뜻이 됩니다.
벌써부터 계획이 있었어. 어? 근데 지금 얘가 문장인데 괄호를 쳤잖아. 그럼 그건 뭐겠어요? 앞에 있는 명사들 수식하겠다는 거죠. 수식이 되겠고 games와 I was 사이, I 사이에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아, 그 보통 이렇게 a처럼 전체를 가리키는 그런 수량사가 있으면은 특정성이라는 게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which는 안 쓰고 that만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Which를 그냥 만약에 쓰는 게 문제로 나오면 어떡하냐. 틀리는데 그렇게 애초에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안 됩니다. 그 which가 들어가게 되면은 입장이 좀 분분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that만 걱정해 주시고, 백일몽을 꾼다는 거는 그 낮 동안의 상상에 잠기는 그런 게 돼요. 결국에는 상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상상하다의 유의어 imagine, conceive, envision, picture 네 개 정도는 이제 알아야 돼. 네 개 다 알아야 됩니다. Imagine, conceive, envision, picture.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놀 생각에 너무 신났네. But 그렇지만 my mom smiled. 우리 엄마가 미소 지었다. Really big. 정말 크게 미소 지었다. And handed me a book. 그리고 나한테 책을 건네주었어요. Handed가 손이 아니라 ed가 붙었으니까 동사겠지. 건네주었다란 뜻. 몇 형식일까? Me가 뒤에 나온 게 IO죠. 간접 목적어. A book이 직접 목적어. 이거 사형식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책을 건네주었다 할 때 handed me a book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럼 이 책이 이제 뭘까라는 거죠. 아, 이 책이 아마 그 휴대폰하고 관련된 무언가가 아닐까 하는 거. 아니면은 뭐 휴대폰이 안에 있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제 있죠. 얘는 진짜 너무 김치국을 마시는 것 같아. 엄마가 상점 갔다 왔는데 휴대폰을 샀을 거라는 생각을 한 거야. I flipped through the pages. 내가 책장을 넘겼습니다. Flip through 하면 뭐뭐뭐를 넘기다. 휘리릭 넘기는 거. 휘리릭 넘기다. 아, 그 이제 flip이라는 게 휙이라는 뜻이거든요. 휙 넘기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촤르르륵 하는 의성어 그런 개념을 담고 있는 겁니다. 넘기면서 생각했습니다. And figuring that maybe she had hidden my new phone inside. 이렇게 that은 접속사. Had hidden이 동사. 그러니까 hide의 PP형이지. 숨겼다.
Hide의 PP형. 이게 왜 과거 완료를 썼는가 배경을 잠깐 살펴보자면 그녀가, 그러니까 엄마가 책에다가 휴대폰을 먼저 숨긴 다음에 나한테 줬고 내가 페이지를 넘겼겠죠. 만약에 그 일이 일어났더라면. 그래서 여기 과거 완료를 써야 됩니다. Hid 같은 거 과거를 쓰면 안 돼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중요한 거야. 이거 figuring. 얘 지금 ing 썼으니까 분사구문 아니면은 동명사겠지? 근데 분사구문이죠. Figured가 되면 안 됩니다. 아, 참고로 이제 figure이라는 게 생각하다라는 뜻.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각하면서 현재 분사. 그러면 이게 왜 ing밖에 안 되냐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지. 일단은 figure는 뭐뭐라고 생각하다기 때문에 that절 같은 걸 목적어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that절 자체가 figure의 목적어인 거예요. 근데 목적어가 나왔다면 능동이 돼야 되겠지. 목적어 있는 건 능동태지 수동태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능동. 그리고 지금 flip through라는 앞에 동사가 하나가 있고 사이에 접속사가 없어. 여기 어딘가 있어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동사 형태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figured가 안 되는 겁니다. 뭐 그럼 이건 얘의 추측이야. 아, 아주 김칫국을 징하게 마시네. 접속사. 이거 관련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어. Do not count chicken before eggs hatch. 뭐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달걀이 부화하기 전에 닭을 세지 마라 이런 뜻이야. 자, 달걀이 부화한 다음에 좀 오랜 시간을 거쳐야 닭이 되죠? 근데 아직 부화도 안 했는데 닭을 벌써 세고 있는 거야. 얘는 지금 그런 걸 하고 있는 겁니다. 괜한 기대를 하다가 실망을 할 각이죠. But I slowly realized. 하지만 나는 이윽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But은 네모치는 거 아니다. 뭘 깨닫게 되었냐면은 my mom, 우리 엄마가 had not gotten me a phone. 나한테 휴대폰을 사다 준 게 아니라는 것을. Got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사형식 동사 IODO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 그 got이 막 삼형식이 되면은 get, buy, make 이런 애들은 for 쓰고 하는 거 있잖아. 사형식, 삼형식으로 전환했을 때 전치사 쓰는 거. 그거 좀 중학교식이어서 그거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궁금하면은 찾아오시고. 안 나올 것 같아요. 나한테 휴대전화를 사준 게 아니라는 걸 난 깨달았고, 그리고 또 뭘 깨달았냐면은 또 이제 깨달은 내용의 밖에라고 볼 수 있겠고요. My present, 실제로 나의 선물은 was just a little book. 그저 작은 책이었다. 여기서 이제 little은 약간의가 아니고 작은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a book인데 거기다가 little을 써서 양이 아니라 책의 사이즈를 나타내 주는 거야.
그래서 just는 그저가 되겠고요. 그저 작은 책이었다. 아, 개빡치겠다. 근데 which was so different. 너무 달랐어요. From what I had wanted. 내가 원했던 것과는. 관계대명사 which를 써주고 있습니다. That 쓰면 되나? 안 되지. 내가 원했던 거 할 때 what을 써줬어요, 여기서는. 자, what을 쓰는 경우는 이거는 이제 플러스 2짜리라고 봐야 돼. 플러스 2짜리란 거는 이 부근에서 명사 빈칸에 누락이 두 칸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2가 되어야 what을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거기서 제스처링을 해본다면은 what을 가려봤을 때 이렇게 칠하지 마세요. 나 그냥 이거 가려보는 거야. From의 목적어가 빠졌네. 그리고 뭘 원했는지 목적어가 또 빠졌네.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돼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0이 되기 위해서는 플러스 2가 필요하죠. 그래서 명사 빈칸 한 개, 명사 빈칸 한 개, 두 개 돼서 플러스 2가 그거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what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what이냐 which냐 중에서 그나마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걸 뽑아본다면 난 이거라고 생각해. which. 이게 더 큰 문장하고 관련이 있어요. 어법 3번. 이거는 근데 이제 that이라고 해서 낚이는 사람은 물론 거의 없겠지. 근데 it도 만만치 않다. 그리고 만약에 분석 아예 안 하고 그냥 여기 it 써놓잖아? 그러면 이거 아마 틀리는 사람 꽤 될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여러분 틀리면 안 되고. 이게 which가 돼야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얘가 세모를 동사를 다 쳐보면은 realized, had not got, was, was, 여기도 had wanted도 had wanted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예쁘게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네모가 개수가 하나, 둘, 얘는 당사자기 때문에 일단 모르고 셋. 자, 세모가 다섯 개일 때 네모가 세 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모가 한 개가 더 필요해요. 그러면은 지금 될 수 있는 게 which가 되지. It과 which의 차이점은 it은 접속사를 포함하지 않는 반면에 which는 접속사를 포함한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건 네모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게 which가 맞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좋은 재밌는 글 갖다가 어법을 하고 있는 게 참 슬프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변형의 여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그럼 어쨌든 이 아이가 받게 된, 나가 받게 된 선물의 정체는 뭐다? 책이었다. 작은 책이었다. 그러면 화가 나겠죠? 화가 나다기보다는 실망을 하겠지? 화가 나면 약간 부모님한테 좀 죄송해야지. 자, 요약을 해봅시다. 요약을 해본다면 요약은 전체 내용을 관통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엄마가 상점에서 휴대폰을 선물로 사올 것을 기대했으나 책 한 권만을 받게 되자 실망한다. 실망했다는 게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다. 이거 이제 문장형으로 쓰겠습니다. 문장형으로 안 쓰면은 이제 관계대명사 이용해서 관계사 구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I got disappointed that mom got a book instead of a cell phone from the mall. 이렇게 하면은 다 포함된다 볼 수 있어요. 기대하다 이런 것도 좀 축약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기대하다가 들어가 있진 않겠지만 영어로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런 요약이 나올 수 있겠다. 뭐 실망했다는 거 그리고 뭐 기대했다는 거 그런 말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심경 변화는 결국에는 기대했다가 실망한 게 되겠죠? 기대한 걸 우리가 expected, anticipate 이렇게 말하고 기대해서 실망을 하게 되면은 실망에 대한 유의어가 또 있겠지? 실망, 뭐 disappointed 있겠고요. let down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서 되겠어요. 자, 19번 지문이었습니다.